현호와 가은의 결혼, 진정한 사랑인가? 사회적 압력의 결과인가? 결혼 생활 속 사회적 압력의 그림자. 현대 한국 사회에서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을 넘어서는 의미를 지닌다. 결혼식은 그 자체로 하나의 사회적 의식이자 문화적 사건으로 개인의 사랑과 헌신을 표현하는 장소일 뿐만 아니라 사회적 기대와 규범을 충족시키기 위한 무대가 되기도 한다. 현호와 가은의 결혼은 이러한 사회적 압력을 대표하는 사례로 주목받고 있으며 그들의 결혼식을 통해 우리는 현대 한국 사회에서 결혼이라는 제도가 어떻게 변형되고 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사랑의 본질이 어떻게 변할 수 있는지를 탐구할 수 있다. 결혼의 본질, 사랑과 사회적 압력의 갈등. 결혼은 전통적으로 두 사람 간의 사랑과 헌신을 기념하는 중요한 의식으로 여겨져 왔다. 그러나 사회가 발전하고 변화함에 따라 결혼에 대한 정의는 점차 복잡해지고 있다. 특히 한국 사회에서는 결혼이 단순한 개인의 선택을 넘어 가족과 사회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한 의식이 되어버린 경우가 많다. 이러한 경향은 결혼을 단순히 사랑의 표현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지위와 경제적 성공을 드러내는 하나의 퍼포먼스로 보는 시각을 만들어냈다. 현호와 가은의 결혼식은 그 자체로 사회적 압력의 그림자를 드러내는 사건이었다. 그들의 결혼식을 준비하면서 겪은 압박과 고민은 결혼이 단지 사랑의 결합이 아니라 외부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한 도구로 변질되었음을 시사한다. 결혼식에서 나타나는 과도한 화려함과 세부적인 디테일에 대한 신경 쓰임은 사랑보다 사회적 지위와 경제적 능력을 과시하려는 압박이 작용했음을 보여준다. 한국 사회에서 결혼식의 사회적 역할. 한국 사회에서는 결혼이 단지 개인적인 선택이 아니라 가족과 사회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한 중요한 의식으로 여겨진다. 결혼식은 종종 신랑과 신부의 사회적 지위를 나타내는 중요한 무대가 된다. 특히 초호화 결혼식은 두 사람의 사랑보다는 그들의 경제적, 사회적 성공을 보여주는 퍼포먼스로 여겨지기도 한다. 이러한 경향은 결혼식이 사랑의 표현이라는 본질적인 의미보다는 사회적 압박과 기대를 반영하는 행사로 변모하게 만든다. 현호와 가은의 결혼식 역시 이러한 사회적 기대의 영향을 받았다. 결혼식을 위한 엄청난 비용과 세부적인 준비 과정은 두 사람의 사랑을 보여주기 위한 것보다는 사회적 지위와 경제적 성공을 과시하기 위한 퍼포먼스처럼 느껴질 수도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결혼식은 더 이상 두 사람의 사랑을 기념하는 자리가 아니라 외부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장으로 변질될 위험이 있다. 결혼식 준비 과정에서의 압박과 갈등. 결혼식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현호와 가은은 많은 고민과 갈등을 겪었다.
결혼식의 세부적인 부분에 신경을 쓰고 완벽한 결혼식을 위해 시간을 투자하는 동안 그들의 사랑이 진정으로 중요한 가치로 자리 잡고 있었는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다. 결혼식 준비는 종종 신랑과 신부가 서로를 배려하고 사랑을 표현하는 시간이어야 하지만 현호와 가은의 경우 그 과정에서 사회적 기대와 외부의 압박이 큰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크다. 가은이 혼자 결혼식에 입장할까 고민한 발언은 결혼식이 단순히 두 사람의 의식이 아니라 사회와 가족을 위한 퍼포먼스로 느껴질 수 있음을 시사한다. 이는 결혼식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들이 겪은 사회적 압박과 갈등을 잘 보여준다. 이처럼 결혼식이 개인의 사랑을 표현하는 자리가 아니라 사회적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의식이 되어버리는 현실은 결혼의 본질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현대 사회에서 결혼의 변화, 전통과 현대의 충돌. 한국의 결혼식은 전통과 현대가 끊임없이 충돌하는 장이다. 전통적인 결혼식에서는 주례가 중심이 되어 신랑과 신부에게 덕담을 전하며 결혼의 깊은 의미를 부여했다. 하지만 현대의 결혼식은 점차 개인적인 방식으로 변화하고 있으며 부모님이 주례를 대신하거나 주례 없이 결혼식을 진행하는 형태가 등장하면서 전통적인 형식에서 벗어나고 있다. 현호와 가은의 결혼식에서도 부모님이 중심이 되는 장면이 있었는데 이는 전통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하는 과정이었다. 전통적인 결혼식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주례와 가족 중심의 결혼식을 현대적 관점에서 다시 설계하는 노력은 사회 변화에 맞춘 새로운 결혼식의 모델이 될 수 있다. 하지만 이러한 과정에서도 결혼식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 본질을 어떻게 유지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은 여전히 중요하다. 결혼의 사회적 의미와 결합의 본질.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사랑을 선언하는 서약이 아닙니다. 그것은 가족, 친구, 그리고 사회와의 관계를 형성하는 복합적인 사건입니다. 결혼이라는 제도를 바라보는 시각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현호와 가은의 결혼을 통해 우리는 결혼이 사회적 압력과 기대를 반영하는 과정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의 결혼식이 단순히 화려한 이벤트에 그치지 않고 진정성 있는 사랑과 헌신의 상징으로 자리 잡기를 기대하는 목소리도 많습니다. 결혼은 단지 개인적인 사랑의 결실이 아니라 가족과 사회가 함께 참여하는 복합적인 과정입니다. 현호와 가은의 결혼식은 그 자체로 사랑과 사회적 기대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는 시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결혼식이 현대 사회에서 진정한 사랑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에 대한 고민은 모든 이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집니다.
결혼식, 사랑의 기념일인가? 사회적 퍼포먼스인가? 결혼식의 본질에 대한 논의는 계속해서 이어져야 한다. 현호와 가은의 결혼식은 그들의 사랑을 기념하는 자리였을까? 아니면 사회적 기대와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퍼포먼스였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 하지만 결혼식이 단순히 신랑과 신부의 사랑을 기념하는 자리만으로 존재하지 않으며 그 뒤에는 사회적 요구와 기대가 숨어 있다는 점은 분명하다. 부모님의 축사, 화려한 장식, 초대된 손님들, 그리고 결혼식의 전반적인 분위기까지 모든 요소가 결혼식을 단순히 두 사람만을 위한 자리가 아니라 사회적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한 행사로 변화시키고 있다. 결혼식이 두 사람만의 특별한 순간이 아니라 가족과 사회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무대로 변모하는 현상은 현대 한국 사회의 결혼 문화가 가진 복잡한 양상을 잘 보여준다. 결론, 사랑의 본질과 사회적 압력의 조화. 현호와 가은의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사랑을 축하하는 자리가 아니었다. 이들의 결혼은 결혼이라는 제도와 사랑의 본질에 대한 깊은 고민을 안겨주는 사건이었다. 결혼은 단순히 사랑의 서약을 넘어서 가족, 친구, 사회와의 관계를 형성하는 복합적인 사건이다. 결혼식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나타난 사회적 압박과 기대는 결혼이라는 제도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며 이 변화가 두 사람의 사랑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진다. 현호와 가은의 결혼은 그들만의 사랑의 결실로 끝나지 않는다. 그들의 결혼은 우리가 결혼이라는 제도에 대해 다시 한번 고민하게 만드는 기회를 제공한다. 결혼은 더 이상 단순히 사랑의 표현만이 아닌 사회적 의식이자 문화적 사건으로서 복잡한 의미를 지닌다. 이들이 결혼을 통해 보여준 사랑과 헌신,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사회적 압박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교훈을 준다. 결혼이라는 특별한 순간이 진정한 사랑의 결실로 빛날 수 있도록 우리는 결혼이라는 제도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고 사랑과 사회적 압박 사이에서 균형을 찾을 필요가 있다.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사랑을 기념하는 자리여야 하며 그 사랑이 진정성을 가지고 사회적 요구와 기대를 넘어설 수 있는 순간이 되어야 한다.